예수 믿는 사람들처럼 서로 용서 못하는 저부터도 그래요. 이게 안 풀어져요. 왜죠? 제가 긍휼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우리 사모는 항상 뭐라고 했냐면 항상 잘못했다. 먼저 말을 해. 그리고 뒤도 안 돌아보고 하 웃어줘. 내가 잘못했어. 항상 안아줬어요. 제가 그래서 이 아픈 상처, 이 상처들이 결혼생활 하면서 내가 미안해, 내가 잘못했어요. 웃어주는, 그리고 전혀 나에게 그런 표현을 하지 않는, 정말 정말 용서해주고 사랑에 웃어버리는, 안아주는 제 마음이 치유되더라고. 정말 너무 감사했어요. 사람의 사랑 받아도 이러할진대 우리 예수님은 홀로 걸어가는, 어둠으로 걸어가는 가룟 유다를 바라보며 가슴이 얼마나 찢어졌을까. 왜? 너무나 사랑의 제자였기 때문에 잡고 싶으나 그가 뿌리치고 가는, 자기 싫다고 심지어 자기 죽이려고 그러면 떠나가는 어둠으로 걸어가고 있는 가룟 유다를 바라보며 예수님은 너무 아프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 주님의 아픈 마음을 생각한다면 유다가 어떻게 돼요? 이 중에 나 발자가 있다고 말하는데도 듣고 듣자마자 그럼 회개해야 되잖아요. 곧 사탄이 그 속에 들어가지. 성경에서 영적으로 아는 사람들은 예수님이 가장 아파하실 수 있는 말씀이라 이거예요. 그럼 뭐죠? 어디 가요? 지옥이죠. 아마 예수님이 가장 아파하는 부분이 이 부분이 아니었을까. 그 길이 곧 지옥의 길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지옥을 믿기 때문에 긍휼히 여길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손양원 목사님 사랑의 온자탄이라지 않습니까? 자기 자녀를 죽인, 아들을 죽인 그를 양자, 친아들로 삼는 겁니다. 그래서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원수를 사랑하라. 그래서 예수님을 금방 영접하고 믿고는 그냥 하나의 은혜죠. 그러나 신앙생활을 하는 게 그렇게 쉽지 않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 길을 걸어가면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겁니다. 나를 사랑하시고 그 주님의 사랑을 풍성히 받은 자가 할 수 있는 거예요. 그것은. 그리고 저 천국을 믿는 사람이 하는 거예요. 이것은 영적인 사람이 하는 거예요. 그러나 쉽지 않겠죠. 그 주님은 하셨잖아요. 그 가룟 유다가 어둠으로 가는 그 모습 보면서 붙잡으려고 그 똑 조각을 주고 최고로 예우를 하고 가장 사랑하는 자에게 예우를 하듯이 돌아오라고. 심지어 여기서 배반할 자가 있다고 얘기하면서까지 그렇게까지 말하는데도 가룟 유다는 버리고 가는 겁니다. 우리는 버리고 가는 자를 얼마나 저주하고 미워하고 그렇게 하나요? 보통 우리는 그죠? 우리 주님은 그렇지 않으셨어요. 그걸 아파하는 거예요. 민망이, 심령이 너무 괴로워서. 우리 예수님의 아픈 마음은 배신당한 상처가 아니라 사랑하는 가룟 유다가 그 어두운 길로 걸어가는 그 모습, 막 그게 더 괴롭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가룟 유다가 가장 바보스러운 게 뭐냐면 해결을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사단이 아무나 시험해요? 틈이 있는 자를 공격하죠. 어떤 틈입니까? 예수님에 대한 사랑에 대한 불신앙. 그래서 우리 영혼은 항상 회개하고 정결하게 해야 됩니다. 그래서 예배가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예배를 통해서 우리는 깨끗하게 치유되고 회복되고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꼭 천국 가십시다. 그죠? 천국 가시고.